대낙 요금이 500원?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.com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지금 주소창에 대낙팡.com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 하면 여러분들이 욕을 되게 많이 할까봐 이걸로 하려고요. 그냥 좋은 팀을 하려고 합니다. 좋은 팀. 맨유로 출발하려고요. <laughs> 맨유 팬이니까 맨유 하는 거죠, 오랜만에. 아니, 구단 가치가 떨어져요? 봐봐, 맨유가 오늘이 울버햄 졌으니까 자 14등이지. 얘네 만약에 한 3승만 해봐. 한 3승 해버리면 그냥 구단 가치가 나도 한 30 오르는 거야. 자, 이 스탯이 안 좋아 보인다고? 단돈 5조밖에 안 하는데 가솔에 142에 크로스 140인데 솔직히 이 자리 래시포드를 살려고 했지만 래시포드 너무 비싼 관계로 돈은 있지만 참았습니다. 호일룬 와 148, 골결 139, 아니 140이지 말려 찍으면. 중거리 130에다가 커브 127, 민벨 좋고 헤더 좋고 몸싸움 되고 점프 되고 가르나초 봐라 그냥 번개맨이야 여기. 중거리가 슛 되고 크로스 되고. 진짜 딱 아쉬운 건 짝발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맨유에서 지금 전방에 단돈 이게 14조밖에 안해. 솔직히 이거는 14조에 투자가 짓지 않나? 네이마르보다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스탯이 아닌가? 지성이 형 깔 수 없죠 사실 여러분들 인정? 지성이 형 그냥 무조건 쓰는 거지. 굴리트인데 그냥 부패 스텝 봐 그냥. 중미가 이 정도 해주면은 할 거 다 하는 거야. 슛 되지, 패스 되지, 수비도 해줘, 커브도 좋아. 얘는 퇴장만 나가면 참 좋을 텐데 맞죠? 카제미로 빠르네. 139가 나와? 이것도 뭐 깔 수 없죠. 와! 허허, 수비 봐라. 달로 봐라 그냥. 달로 같은 경우는 실축에서 진짜 내가 보기에 좀 득점을 많이 할 스타일이긴 한데 이 스탯이 어떻게 3천억짜리예요. 스탯만 보면은 내가 보기엔 10조 가겠구만 이거는. 근데 얼마야? 6조 8천억? 나쁘지 않다 생각해 이 정도면. 와 144네. 오이구 개빠르네. 세트피스 하면 좋겠는데 루크쇼? 그냥 사이드에 있으면 크로스 올려도 되겠다. 크로스 140이라 개인적으로 기대가 돼. 몰라 이거 안 써봤는데 스탯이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좀 궁금하네 이거는. 마즈라니 좋은 거 알아. 이건 써봤기 때문에. 마즈라니는 무난무난하지. 그렇지. 가르나초 움직임 좋았다 너. 까비. 아 진짜 거냐. 아씨. 까비. 좋았는데 이거는 아씨. 진짜 아쉽다 인정?
아, 내가 기회 많아 못 살렸네. 아, 살짝 아쉬운데. 이거잖아. 아, 지성이 형 좋은데요? 좋았습니다, 지성이 형. 오씨. 버티고, 버티고. 내꺼. 그렇지. 이런 건 골이지, 그냥. 바다 호일은 니꺼야, 임마. 강뚝 단 이유가 있잖아요. 비상! 아, 간 두명 깨우는데? 오, 좋았다, 루크쇼. 끝났는데요? 끝까지 갑니다. 어떻게 막을 건데? 마운트. 나쁘지 않잖아, 여러분들. 이거 손가락 빨아가면 진짜 개억까다, 솔직히 이거는. 춤을 추네. 버티고, 지성이 형. 그렇지. 그냥 또 올려! 되겠지? 마크 죄송합니다. 마크였어요. 야이씨, 나 에반스인데 되겠냐? 와, 이게 되네. 와, 개빠르다. 아, PK! Hey! What? 방금 가르나초 실축 반영 지렸다, 씨. 아까 가르나초 그 빅찬스 미스 말에 흔들려서 살짝 말렸을 뿐. 들어가시고! 안 되지, 이런 거는. 아, 뛰지, 마운트 그냥. 아, 더 좋았는데, 오히려. 근데 가르나초 올로는 진짜 좋은데? 판당 3골이잖아, 벌써 그냥. 나와, 마운트 수비돼. 아, 찔러. 아니, 호일룬 얘가 움직임이 미쳤네, 그냥. 아니, 시경아, 니가 말한 게 진짜구나, 이게. 진짜 개빠른데, 호일룬 침투하는 게? 확실히 빡세네, 병원이.
오, 좋았다, 부패. 저거 딸깍을 하네. 그렇지, 지성이 형 붙어주면서 됐는데요? 호호, 부패. 호일룬, 와, <laughs> 다 버티네. 와, 씨, 뭐냐. 호일룬 이렇게 해야지 그래. 시원시원하다. 오, 안 도네. 호일룬! 호호, 헤딩 두골 좋아. 또 맞았어 여기. 와, 호일룬 4골. <laughs> 미쳤다. 헤딩 움직임 미쳤네 진짜. 지성이 형, 그렇지, 기다렸지. 근데 키컨 안 하네. 키컨 할 줄 알았는데. 아, 나쁘지 않긴 한데 이제 많은 억까들이 빠지긴 했어, 아까에 비해. 근데 진짜 호일루는 좋다. 호일루는 돈값 이상 하는 것 같은데 좀 놀랍네, 움직임이. 빨라서 일단 못 따라와, 가르나초 뛰면은. 그래서 일단 가르나초한테 Q 눌러놓고 패스 좋은 부페나 지성이 패스 뿌리잖아? 거의 다 가던데? 뭐야, 호일루 맨유 위패 아니었네? 지성이 형 괜찮았고, 카제미로 파워슛 창으로 무난무난했고, 마운트도 그냥 돈값한 느낌? 센터백도 딱히 문제 없었고, 골키퍼만 이제 지금 임시라서 이거 말고 이제 챔스 급여 15짜리 들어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급여 남아서 구매대 걸어놨거든요. 안 사져가지고 지금 기다리는 중.